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 항상심이란 무엇인가 한 말씀 해드리겠습니다. 항상심은 글자 그대로 앞으로 나아간다, 성장 발전하는 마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모든 생명체들이 앞으로 한 발 더 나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것이고, 또 자신이 지금보다는 성장하고 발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성장하고 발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이 지구에 와서 자신을 알게 되면 자연스럽게 성장 발전을 향해서 갈 수밖에 없는데, 이럴 때 여러분, 내가 어떻게 존재하고 살아가는지 알았더라도 장기적인 목표가 없을 때하고 장기적인 목표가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이 걸어갈 때하고 성장 발전이 차이가 있다. 특히 여러분들이 30년 이상 장기적인 목표를 세워서 내가 30년 뒤에는 내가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하고 있을 거라고 분명한 목표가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이 걸음을 걸을 때 성장 발전과 장기적인 목표는 없이 하루하루 살아갈 때 성장 발전은 분명히 시간이 가면 갈수록 차이가 나게 된다. 특히 장기적인 목표가 있을지라도 또 어떤 상태에서 차이가 나느냐면 내가 언제든지 밤새 안녕할 수 있다 하는 생각이 가지고 시간을 빛나게 쓰는 사람하고, 비록 30년 뒤에 장기적인 목표는 있지만 이렇게 밤새 안녕할 수 있다는 생각이 없이 그냥 할 때하고는 확실히 시간을 빛나게 쓰는 그 강도는 또 차이가 있다. 그리고 이 지구에 내가 왜 왔는지 그 이유와 목적을 분명히 하고 30년 이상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밤새 안녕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걸어가는 사람하고 또 차이가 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하나하나 생각해서 정립을 하고 시간을 빛나게 쓰세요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항상, 즉 앞으로 더 나아가는 이렇게 속도나 나중에 그 결과는 확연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똑같이 100일을 보냈는데도 내가 100일 동안 무엇을 어떻게 하겠다고 정확하게 목표를 세워서 한 사람하고, 그리고 그걸 할 때도 내가 밤새 안녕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서 아주 그 짜투리 시간 나는 틈새의 시간 그 1분 1분들도 가장 빛나게 썼을 때 그 100일 하고, 그냥 그런 거는 그냥 흘러보내고 그냥 내가 해야 될 걸 해가면서 했을 때하고는 또 다르다. 그리고 내가 100일 동안 이 목표를 왜 하려고 하고 그 목적이 뭔지 분명히 알고 하는 것도 다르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이 지금보다 더 나아지고 발전하고 성장하고 싶다면 밤새 안녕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가지고 가되 밤새 안녕 안 할 수도 있으니까 30년 뒤에 이렇게 장기적으로 분명한 목표를 세우고, 그리고 그걸 왜 하고 싶은지, 그 해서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 목적인지 이런 것을 분명히 해놓고 여러분 걸음을 걸어보십시오. 시간이 가면 갈수록 확실히 달라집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지금 그런 경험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에게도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함께 시간을 보냈지만 시간이 가면 분명한 차이가 어디에서 오는가 이제 짐작하셨습니까? 첫 번째, 장기적인 목표가 분명하게 세웠는가? 두 번째, 그 분명한 목표는 이유가 무엇이며 목적은 무엇인지 분명하게 정립이 됐는가? 그리고 그때까지 내가 살아있을지도 모르니까, 혹은 또 밤새 안녕할지도 모르니까 하는 그 생각으로 시간을 빛나게 아껴서 사용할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차이가 나게 하는 요소들이다. 그래서 함께 챙기면서 항상 힘으로, 즉 앞으로 더 발전하고 싶은 마음으로 여러분 정진하고 노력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